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5시 뉴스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지로 전남 신안 등 7개 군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오늘 2026년에서 2027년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지로 신안을 비롯해서 경기 연천과 강원 정선 등 전국 7개 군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에서는 14개 군이 신청해서 전국에서 경쟁률이 가장 높았지만 신안 한 곳만이 선정됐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지 주민들에게는 2년 동안 월 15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이 지급되고 이 중 40%가 국비로 지원됩니다. 목포시민주권행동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을 기각한 사법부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오늘 광주지법 목포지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법부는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들에 대한 연이은 영장 기각으로 스스로의 책무를 저버렸으며 이를 비호한 사법 권력의 수장인 조희대 대법원장은 국정감사장에서도 국민의 불신을 해소하지 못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즉각 사퇴와 내란 관련 주요 인사 전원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사법개혁 시민감시체계 구축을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최근 당무위원회를 열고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출직 공직자 평가 기준을 확정해 지역 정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심판의 날이 서울시 전하심을 명심하시며 하나 뭉쳐 싸우자고 글을 올렸습니다.
민주당은 현역 선출직 평가 결과 하위 20%에 포함될 경우 내년 지방선거 후보 경선에서 20% 감점 대상으로 분류하기로 해서 본선 진출이 사실상 어려울 전망입니다.
위변조청은 해산 심판이 결산심사고 명백히 규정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내란 세력과 손잡고 간사한 무장한 체계가 참으로 잔인한 조직들을 법에 대한 대상으로 지정하여 금융제재를 가하는 문제에 대해서 계속 우려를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선출직 평가는 오는 12월 중순부터 착수할 예정인 가운데 광역단체장을 평가하는 중앙당 선출직 평가위원회는 송기도 전 전북대 교수가 위원장을 맡았으며 전남 지역 기초단체장과 지방의원을 평가하는 전남도당 평가위원회는 오재일 전 전남대 교수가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분명 증거물 보유 등 긴밀한 협력체계를 갖추고 무엇보다 이를 가능하게 만들어주신 국민과 이재명 대통령 하고 그러나 범죄로 내몰.
전라남도와 해남군은 오늘 국내 전선업계 1위 기업인 LS전선의 자회사들과 해상풍력 전용 설치 항만 조성과 케이블 설치선 건조 등을 위한 투자 협약을 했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서 LS머터리얼스는 해남의 국내 최초 해상풍력 전용 설치 항만을 구축 운영하고 LS마린솔루션은 장거리 대수심 환경에서 HVDC와 광케이블을 동시 포설할 수 있는 국내 최대 해저 케이블 설치선을 건조, 해남 설치 항만을 거점으로 운용하게 됩니다. 전남도는 이번 협약으로 해남의 LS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 덴마크 SBL항과 같은 지역 산업 생태계 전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제 막을 내린 해남 LPGA 투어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에 나흘 동안 6만여 명이 방문했습니다. 해남군은 16일부터 19일 동안 매일 만여 명이 방문하고 마지막 결승전에는 3만여 명의 방문객들이 찾아 60여억 원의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영암 출신의 김세영 선수가 대회 첫날부터 1등을 기록하면서 최종 우승을 보기 위한 지역민들의 방문이 잇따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 17일 개막한 제106회 전남 전국체육대회에서 전남 선수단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6시 기준 집계된 메달은 모두 78개로 전남 선수단은 금메달 20개, 은메달 23개, 동메달 35개 등을 획득했습니다. 전국체전 첫 출전에 2관왕을 달성한 역도 김태양 선수와 한국 신기록을 달성한 권협준 선수 등 선수들의 맹활약은 오는 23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오늘 오전 11시 5분쯤 무안군 청계면 도대리의 청계 방향 톱머리 부근 왕복 4차로 도로에서 달리던 레미콘이 넘어져서 70대 운전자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 직전 레미콘이 좌우로 주행하다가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도로 일부 구간을 통제한 가운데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